루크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 크레숑 사월 첫째 주 봄의 아름다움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모양 이와 아트북입니다. 미술 재료는 물감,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스펀지가 있습니다. 디자인북 모양 이를 펼쳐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기본 도형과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된 도형들의 경험을 회상합니다. 이번 주차에서는 디자인북 모양 이를 사용하여 봄의 느낌을 구체화시켜보는 활동을 경험합니다. 디자인북 활동을 위하여 선생님들께서는 색종이 또는 색지를 준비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과 함께 봄의 느낌이 떠오르는 색의 색종이를 선택합니다. 디자인북을 펼쳐 빨간색 바탕에 뚫려있는 동그라미 구멍에 앞서 선택했던 색종이를 뒷면에 대어봅니다. 같은 동그라미이지만 동그라미 안에 색이 들어가면서 달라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색종이를 대어보며 달라지는 느낌을 경험하고 무엇이 떠오르는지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같은 형태이지만 색의 변화에 따라 또 다른 느낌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속에서 다양한 연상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봄을 느낄 수 있는 다른 색의 색종이를 대어보세요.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유롭게 이야기해봅니다. 디자인북에서 경험한 형태와 색에 따른 색감의 변화를 봄을 주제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는 봄을 대표로 하는 간단한 모양본과 스텐실 작업을 할 바탕지 두 장이 있습니다. 먼저 아트북에서 활동지 일을 떼어냅니다. 떼어낸 활동지에서 모양본을 떼어낸 후 구멍을 보고 어떤 모양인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그 다음 구멍이 뚫린 활동지 일을 활동지 이 위에 올려놓은 후 디자인북에서 다루었던 봄의 느낌이 나는 색의 물감을 선택합니다. 제공된 스펀지에 물감을 묻혀 구멍을 채우듯이 찍어줍니다. 이번에는 구멍이 뚫린 활동지를 살짝 기울여 물감의 색을 바꿔 다시 한번 스텐실을 해봅니다. 물감에 섞은 물의 양이 많을 경우에는 물감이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물은 최대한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색을 사용한 친구와 스펀지를 바꾸어 다양한 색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일 회 정도 더 스텐실 활동을 한 후 구멍이 뚫린 활동지를 떼어내면 멋진 작품이 완성됩니다. 떼어낸 종이본을 크레파스와 물감으로 멋지게 꾸며 활동지에 붙여보세요. 물감이 마른 후 스텐실 활동을 한 모양 위에 매직이나 색연필로 그림을 덧붙여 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크레숑 사월 이 주차 푸릇푸릇 나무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물감, 붓, 크레파스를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띠 골판지가 있습니다. 루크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